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국화 한 송이가 지금 준비되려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. 저거 쪼대로 해보다가 안 되면 아버지한테 와서 아버지 이거 좀 해, 저 돈 좀 빌려줘요. 아버지 저 집 좀 재패야겠는데, 이런 사람 있죠. 지가 나가가지고 해보는 데까지 해보다 안 되니까 막판에 시골에 수면제를 사가지고 시골에 자살하러 와가지고 마지막으로 아버지, 어머니한테 와서 어머니 내가 죽는 것보다 한 번 더, 또 죽는 것도 불효니까 내가 뒷산에 가서 죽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죽을 수 없어. 다시 우리 집안을 한번 일으켜 보겠어. 내 포기하지 않겠어. 아, 이러고 어머니한테 논 재피고 다 재펴서 돈 좀 만들어 주세요. 아버지 좀 설득해 주세요. 이러는 자식을 엄마가 야 임마 가서 죽어라 <laughs> 이렇게 할 엄마가 있나? 야 네가 그러냐? 그렇게 해서 망했냐? 그렇소. 그럼 어머니 한번 나를 한번 믿어보시오. 이런단 말이야. 그럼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재패야지. 남편하고 설득해야지. 맞아 맞아. 에? 그 마지막 종결자가 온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그때는 그 아버지가 필요해 안 해? 어머니 아버지 좀 설득해 주세요. 야, 너가 아버지가 인감도장을 함부로 찍어주겠냐? 그래도 어머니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 이게 전 세계인들이 나중에 나한테 찾아와서 세계 대통령들이 부탁해야 될 일이야. 맞아 맞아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마지막에 한번 인류를 위해서 봐주느냐? 이게 달렸다니까. 심판. 맞죠? 그래서 지금 아까 한 이야기가 뭐 우크라이나 사태든 무슨 사태든 이런 것들은 다 이게 서쪽새가 우는 그 이유는 알겠죠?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국화 한 송이가 지금 준비되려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 알겠죠? 근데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뭐 정치 이야기 해봐야 골치 아파. 그건 다 허경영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부정선거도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아, 여러분들 드라마를 보는데 허경영이가 나타나서 대통령 되겠다고 나타났는데 어떤 놈이 부정으로 표를 싹 다 가져가 버리네. 그런 것도 있어야 드라마가 재밌어. 맞아, 맞아. 아, 그냥 나가자마자 덜렁부터 그 재미가 없어요. 맞아, 맞아. 우역, 그래서 옛날에 드라마 보면은 엄마 찾아 삼만리 보면은 아니 엄마하고 이렇게 시장에서 애가 몸이 싹 스쳐 지나가.
근데 엄마하고 아이가 이제 만나나 보다 하고 막 조마조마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데 <laughs> 그 엄마와 그 아들이 그 가게에 동시에 들어와서 도킹이 되는데 여기서 서로 못 알아보는 거야. 아, 그렇게 해야 하네. 얘가 등을 싹 돌려서 나가는데 엄마가 싹 들어와요. 얘가 이 드라마 보던 사람이 간이 녹아내려. <laughs> 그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. 왜 거기서 안 만나게 했냐? 그럼 드라마가 재미가 없어. 맞아, 맞아. 하고 엄마 만나서 엄마 집에 가서 편안히 있으면 그 드라마냐? 수십 번을 이건 헷갈리게 만들 사람을 죽이는 거지. 그럼 우리는 거기서 카타르시스를 느껴요. 맞아, 맞아. 그러면서 기대를 해 또. 아, 헤어졌지만 반드시 또 만날 거야. 뭐 이래가지고. 어? 그러니까 작가가 만나게 해주는데 그냥 만나게 해주나? 아, 이거. <laughs> 시청률. 이거 없으면 작가 노릇 못 해먹어. 그러니까 이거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자꾸 여러분들 감질나게 하듯이. 아, 이게 붙을 것 같았는데 그냥 부정선거에 또 확 휘말려. 야, 이거 이런 감칠맛이 자꾸 있어가 모여야 나중에 폭발력이 생겨요. 맞아, 맞아. 요게 내 이름이야. 이름 허자가 11액이지? 요게 중간에 경자가 8액이지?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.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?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. 예언돼 있어.